A GOLF 정승진입니다. 먼저 며칠 전 이태원 참사로 돌아가신 모든 분들의 명복을 빌고요. 그리고 희생자분들의 가족분, 친구분, 동료분들에게 깊은 위로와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참사 당일날 구조를 위해 노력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 말씀 드립니다. 오늘은 클럽을 던지는 느낌에 대해서 이 부분을 연습해 보려고 하는데요. 클럽을 던지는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은 오른팔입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던지는 것은 팔이죠. 몸통으로 던지는 것도 아니고 체중 이동으로 던지는 것도 아닙니다. 몸통이나 체중 이동은 잘 던지기 위해서 도와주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던지는 동작을 수행하는 것은 양팔이죠. 골프에서는 양팔입니다. 그리고 양팔 중에서 왼팔은 준비 자세에서부터 임팩트 후까지, 거의 임팩트 순간까지 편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편 팔로는 물건을 던지기 어렵습니다. 물론 편 상태로 물건을 던질 수는 있겠죠. 편 상태로 물건을 던질 수는 있지만 그 동작이 굉장히 불편하고 어색합니다. 편 상태로는 강하고 세게 제대로 던질 수가 없겠죠. 하지만 오른팔은 펴져 있다가 백스윙에서 굽혀지고 다운스윙에서 점차 펴지면서 임팩트 구간에 쫙 펴지는 순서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어떤 물건을 던지는 시퀀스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런 측면으로 볼 때 골프 스윙에서 던질 수 있는 도구, 그러니까 이 클럽을 던질 수 있는 도구는 오른팔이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골프 스윙에서 이 오른팔은 힘을 빼야 되는 팔, 아니면 사용하면 안 되는 팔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오른팔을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힘을 빼고 안 쓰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힘이 들어가고 사용이 되는 팔이 오른팔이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차라리 오른팔을 적극적으로 잘 사용해서 잘 던질 수 있도록 잘 사용하는 게 더 효과적이고 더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위로 던지건 밑으로 던지건 공을 던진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 던지는 팔이 너무 굽혀 있거나 아니면 너무 펴져 있거나 아니면 너무 벌어져 있거나 너무 붙어 있거나 이러면 공을 던지기 어렵겠죠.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로 백스윙에서 이 오른팔이 던지기 좋은 자세, 던지기 좋은 적당한 자세를 만들고 있어야지 클럽을 잘 던질 수가 있고요. 우리는 그 자세를 찾으며 연습을 해야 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오른팔 같은 경우에는 90도를 기억해 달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상체와 오른팔도 90도, 그리고 오른팔과 가슴이죠. 이 가슴과 오른팔도 90도, 그리고 오른팔을 굽히는 정도도 90도, 그리고 오른쪽 손목이죠. 오른쪽 손목이 힌징되는 각도도 대략적으로 90도. 이렇게 오른손의 모든 부분을 대략적으로, 뭐 정확히는 아니겠지만 대략적으로 90도를 만드는 것이 올바른 백스윙에서의 오른팔의 자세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런 오른팔의 자세도 던지기 좋은 자세라는 것과 관련이 많습니다. 개인차가 좀 있겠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90도의 오른팔 자세를 만드는 게 던지기도 좋은 자세일 겁니다. 실제로 오른팔로 골프 스윙을 하는 것처럼 공을 던져보며 감각을 찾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이렇게 로프로 되어 있는 이런 연습 도구를 사용해서 오른팔로 던지는 느낌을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골프 스윙에서 클럽을 던지는 역할은 오른팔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른팔로 던지는 느낌을 연습해 주시고요. 공 던지기 하는 것처럼 던지는 느낌을 연습해 주시고 그 느낌을 반복해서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그 느낌이 실제 스윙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오른팔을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 던지기는 우리가 어릴 때부터 자라오면서 많이 해왔던 동작이죠. 뭐 위로 던지건 밑으로 던지건 많이 해왔던 동작이기 때문에 공 던지기를 하는 것처럼 오른팔로 던지는 연습을 해주시면 어떻게 오른팔을 쓰는 것이 잘 던질 수 있는지, 어떻게 오른팔을 쓰는 것이 강하게 던질 수 있는지 본능적으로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몸통의 회전이죠. 몸통의 회전을 섞어주거나 아니면 체중 이동을 체중 이동을 섞어주면서 더 잘 던질 수 있도록 연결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임팩트 후에 클럽을 던지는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부분이죠. 여러 가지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스윙이 너무 막 경직되어 있어도 던지기 힘들고요. 손목이 빨리 풀리면서 캐스팅이 돼도 던지기 어렵습니다. 스윙 궤도가 너무 바깥쪽으로 엎어 내려와도 던지기 힘들고요. 반대로 너무 밀어내는 스윙이 돼도 던지기 어렵습니다. 스윙 리듬이나 타이밍이 너무 급해도 던지기 어렵고요. 반대로 너무 느려도 던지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많은 부분들, 많은 기술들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던지는 느낌을 만드는 게 조금 더 어렵다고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측면으로 생각을 해보면 골프 스윙에서 던지는 느낌, 던지는 감각이 좀 최종적인 감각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려운 부분이기는 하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런 연습 도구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연습 도구는 루키루키 비거리 로프라는 연습 도구인데, 요즘 네이버 블로그나 유튜브에서도 자주 볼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있는 연습 도구입니다. 저도 협찬이 들어와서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단순해 보이지만 연습 효과는 굉장히 괜찮다고, 연습 효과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스윙에 너무 힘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손목이 빨리 풀리거나 스윙의 궤도가 안 좋거나 아니면 스윙의 리듬과 타이밍이 안 좋거나 이런 부분들을 연습하는데 도움이 되는 연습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윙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로프를 휘두르는 게 굉장히 어렵고요. 로프를 잘 휘두르기 위해서 연습을 하다 보면, 스윙을 하다 보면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오른팔로 던지는 느낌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른팔이 잘못된 위치로 되어 있으면, 예를 들어 오른팔이 너무 벌어져 있으면 이 로프를 휘두르는 게 어렵습니다. 로프를 던지는 게 어렵습니다. 오른팔이 본능적으로 자연스럽게 로프를 휘두를 수 있다면, 로프를 던질 수 있다면 오른팔로 클럽을 던질 수 있는 감각을 잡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런 감각이 좋은 스윙을 하는데도 도움이 될 겁니다. 로프에 있는 이 벨크로 밴드의 위치를 조절해서 위로 하거나 밑으로 하거나 이렇게 밴드의 위치를 조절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감각을 연습할 수가 있는데, 제가 댓글로 구매 페이지 링크를 첨부해 놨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그 구매 페이지를 방문해서 연습 도구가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구입하셔서 꾸준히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골프 스윙에서 던지는 느낌, 던지는 감각은 오른팔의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백스윙에서 오른팔이 좋은 위치, 좋은 자세에 있어야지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던지기 좋은 오른팔의 자세라는 것은 우리가 공 던지기나 이런 로프를 휘두르는 것처럼 본능적이고 자연스러운 자세에 정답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자세를 한번 찾아서 연습해 보는 것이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